안녕하세요. 제이비스토어입니다. 이번에 드디어 열린다 성경 시리즈를 소개하는 마지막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벌써 한 달이란 시간 가운데 이 시리즈를 소개하게 되었네요. 이번 영상에서 남은 삼 권 소개를 마무리하고 다른 책으로 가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인 이번 시간에는 오, 육, 칠 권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에서 육 권은 생활풍습에 관한 이야기이고 칠 권은 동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 권인 생활풍습상에서는 챕터 십구 가운데 챕터 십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왜 예수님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했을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집안에 들어오고자 신발을 벗는 것은 당시 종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수발을 다 들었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종들과 같이 예수님을 섬겼지만 신발끈을 푸는 것은 그들이 하지 않고 종들이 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신발끈을 푸는 것에 관해 자신은 그 일을 기쁘게 할 것이며 더 나아가 그 일은 자신에게 가분한 일이라고 한 것이죠. 신발끈은 당시 가장 하찮은 일의 대명사였는데 세례 요한이 자신은 그 신발끈을 푸는 일조차 가분하다고 말한 것은 이 시대의 우리들이 그가 얼마나 겸손한 자인지를 알 수 있는 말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챕터 십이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세례 요한의 겸손함인 것입니다. 육 권인 생활풍습하에서는 챕터 십육 가운데 예수님의 무덤에는 왜 여자들만 갔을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챕터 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스라엘의 장례 풍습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성서시대에는 남녀의 역할이 확실하게 나누어져 있는데 장례를 할 때 남자의 역할은 시체를 무덤까지 운반하는 것이었고 여자의 역할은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세마포로 싸는 것이었습니다. 향유를 바르는 것이라고 하면 시체가 썩지 않도록 하기 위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완전히 틀린 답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시체가 빨리 썩어서 흙에서 시작한 인생이 빨리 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고인에 대한 예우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진짜 이유는 시체 썩는 냄새를 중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은 날씨가 건조하기 때문에 돌무덤 안에 있는 시체가 잘 썩지 않아서 일 년 정도가 흘러야 시체가 다 썩고 뼈만 남게 되기 때문에 이 향유를 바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어떤 분들은 여자들이 예수님을 사모했기 때문에 무덤에까지 찾아왔다고 하시는데 그런 이유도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여자들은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데 자신들이 맡은 일을 해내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책인 동물 이야기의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물 이야기는 챕터 이십육까지 나와 있으며 말, 나귀, 노새, 낙타, 개, 소 등 성경에 나오는 많은 동물들에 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우에 관해 나오는 부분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챕터 팔에서는 여우는 왜 포도원을 허물어뜨릴까 라는 제목으로 나오는데요. 성경에 이것에 관한 내용이 여러 차례 나오는데 그 이유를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 포도를 수확할 즈음에 여우들의 관심은 포도 그 자체와 함께 포도원 담장 밑에 서식하는 들쥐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부들은 동물이나 사람이 포도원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담장을 확실하게 보수하고 여우가 담장을 허는 것을 필사적으로 막아야 합니다. 여우 한 마리가 들쥐를 잡아 먹으려고 포도원에 들어오면 들쥐를 잡는다고 온 포도원을 쑥대밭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도원과 관련된 여우는 파괴자, 황폐하게 만드는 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예시를 들어 예언할 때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했으며 포도원 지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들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거짓 예언을 했기 때문에 포도원 지기로서 포도원을 지키지 못했고 오히려 그들은 여우였음을 하나님께서는 예언을 통해 그들에게 나타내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열린다 성경 시리즈 소개가 끝났는데요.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지금까지 성경을 읽으면서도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흥미진진한 성서시대 유대인들의 생활 풍습과 성경에 나와 있는 동물의 의미에 관해 볼 수 있었죠. 이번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